안녕하세요. 주부참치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티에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 명품 하나씩은 다 집에 있으시죠? 남자분이든 여성분이든 그게 옷이든 가방이든 하나씩은 있을 겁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명품이지만 주식으로서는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텐데요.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에루샤 명품 주식들을 가방이 아니라 주식을 사보자는 마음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명품들이 가죽 가방 제외하고 그리고 에르메스 제외하고요. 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딱 그 정도 금액으로 명품 주식을 사보는 건 어떨까요? 대한민국도 명품을 사랑하는 국가죠. 가격이 올라도 삽니다. 일 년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씩 가격을 올리는데도 욕은 하는데 결국 사죠. 명품이기 때문에 그 고유 브랜드의 대체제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의 명품 회사들은 한국에서 매출을 열심히 뽑아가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나날이 늘어나죠. 경기 불황이 와도 사죠. 누군가에게는 로망이고 누군가에게는 허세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일상일 수 있는 명품이, 혹시 에루샤라고 아시나요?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이라고 대한민국 명품 삼 대장이라고 부릅니다. 에루샤가 백화점에 없다면 그건 백화점이 아니라는 소리까지 듣는데요. 에루샤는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에 줄 서서 명품을 사던 그 시기에 한 기자분에게서 나온 말인데요. 그 당시 여행을 못 가니까 수요가 없어지고 돈이 생기니까 명품으로 다 쏠렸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 명품 업체들 엄청난 수익을 얻었죠. 백화점 가서 대기 시간만 몇 시간씩 해야 하고 재고도 없어서 중고가도 치솟던 시기입니다. 참고로 에르메스는 돈이 있어도 못 삽니다. 뭐 물론 돈도 없죠. 뭐 켈리백 이거 구하려면 실적도 필요하고요. 애초에 장인들이 하나하나 이름표 붙여가면서 만들어서 재고도 많이 없지만 사실 명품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꿈의 가방이라고도 합니다. 찐 부자들이 많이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명품들은 가격 인상이 정말 빈번한데요. 그냥 오늘이 가장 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매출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샤넬의 보이 샤넬백이라고 혹시 뭔지 아시나요? 가장 유명한 백인데 예전에 미디움 사이즈 한 오백이면 샀습니다. 지금 천만 원이 넘어가죠. 이렇게 우리는 호구인지 아닌지 모를 상황에서 명품을 계속 계속 삽니다. 그래서 전 이 삼백만 원 정도에서 오백만 원으로 가방을 사는 것도 좋지만 이 명품 회사들의 주식을 보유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것인데요. 유럽 명품 주식들은 대부분 유럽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럼 유럽 주식은 어떻게 거래할까요? 국내 증권사에서도 가능은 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미국처럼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거래가 있는 것은 아닌데요. 만약 유럽 주식을 직접 매매하고 싶다면 사실 삼성증권이 가장 먼저 하고 있고 유용하기 때문에 삼성증권을 추천드립니다. 아직 다른 증권사는 시스템적으로도 불안정한 게 많고 안 되는 것도 많습니다. 사실 선택지가 많지 않죠. 거의 삼성증권 독점 수준인데요. 뭐 독점이라기보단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삼성증권이 KODEX 시리즈도 그렇고 참 뭐랄까요, 유용한 회사라고 생각이 문득 드네요. 유럽의 명품의 양대 산맥은 에르메스와 루이비통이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에르메스만을 판매하지만 루이비통은 루이비통 하나보단 엘브이엠에이치로 알려져 있죠. 이 엘브이엠에이치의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이 한때 전세계 부자 순위 일 위에 올랐던 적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차트에서도 볼 수 있듯이 폭락해서 뺏겼지만요. 하지만 이 명품 주식들의 클래스는 어디 가지 않습니다.
에르메스는 꾸준하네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에르메스는 명품계의 명품입니다. 전세계 일장이랄까요? 그 어떤 잡화 브랜드에서 에르메스 위에 있을 수 있는 브랜드는 없습니다. 남성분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 시계로 치면 에르메스는 파텍 필립과 같은데요. 시계에서도 넘버원은 파텍 필립인 건 그 누구도 부정하지 않잖아요. 주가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불경기든 호경기든 별로 타지 않습니다. 애초에 접근성 자체가 일반적인 월급쟁이로선 접근이 불가능한 가격대이기도 하고요. 샤넬이든 루이비통이든 돈 모아서 살 수 있지만 에르메스는 그 조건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가방 살려면 실적 있어야 하거든요. 그럼 에르메스 가서 오십만 원, 백만 원짜리 스카프, 접시, 옷 수백만 원짜리들을 일상처럼 사줘야 가방을 줍니다. 정말 웃기죠? 이러니 주가가 내려갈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행을 타는 명품과 유행을 타지 않는 명품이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유행을 타지 않죠. 사실 루이비통이나 샤넬도 유행을 탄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들만의 세상인 거죠. 유행을 타는 브랜드는 초고가 브랜드보단 중가 이하 브랜드들이 타는 편입니다. 매출도 아시아 지역 성장이 유력한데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저는 명품 소비 일 등이지 않을까 했었는데 아시아 쪽에선 역시 일본이 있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가 아니라 별도 국가로 빼두네요. 한국은 아쉽게도 아시아로 묶여 있습니다. 역시 아시아의 명품 소비 패자는 일본인 것 같네요. 뭔가 이거 뺏긴 것 같아서 살짝 씁쓸하긴 하네요. 이상하게. 우리는 이런 명품 회사들의 가방이 아니라 주식을 사보자입니다. 그런데 사실 어떻게 사야 하는지 어렵죠. 그래서 그걸 대신해주는 고마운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바로 코덱스 유럽 명품 탑텐인데요. 유럽의 유명한 명품 회사 열 개를 모아둔 것입니다. 상장한 지는 벌써 이 년 반이 다 되어 가는데요. 아직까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은 미국 주식 열풍이지 유럽은 갸우뚱하니까요. 잘 모르는 것도 있지만 미국은 테크 기업이 일 등이듯이 유럽에선 명품 주식들이 시가총액 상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탑텐 종목입니다. 아시는 브랜드들이 많이 있죠. 루이비통 모에네시로 루이비통 그룹사인데요. 안에는 디올, 셀린, 지방시, 티파니, 불가리 다수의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명품들이죠. 루이비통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안에는 사실상 명품 브랜드들이 전부 집합되어 있습니다. 명품은 이 회사를 제외하고는 논할 수 없을 수준이죠. 그리고 리치몬드 그룹의 까르띠에, 피아제, 시계와 액세서리로 유명한 명품 회사인데요. 스위스 기반이죠. 에르메스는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페라리, 에실로 룩소티카, 여기 살짝 회사 자체는 모르실 수 있는데 레이밴이나 오클리 안경 아시죠? 안경 만드는 회사입니다. 케링은 구찌로 유명하죠. 몽클레어, 버버리, 그리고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저 안의 제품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명품이죠. 그리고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으신 분도 많겠죠. 이 회사들을 한데로 묶어 이티에프로 만든 것이 코덱스 유럽 명품 탑텐 이티에프입니다. 괜찮지 않나요? 배당도 주는데요. 원래 초기에는 반기 배당이었는데 지금은 분기 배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배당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사실 매력적이진 않는데요. 그리고 참고로 만약 유럽 직투를 배당 투자로서 접근하신다면 주의해야 할 점은 배당 소득세입니다. 무려 프랑스는 삼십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떼는데요. 정말 엄청나죠? 우리나라는 십사 퍼센트이고 미국은 십오 퍼센트인데 말이죠. 참고로 상식으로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는 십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공제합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지방세를 포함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과세 표준으로는 십사 퍼센트가 맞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으로 우리나라보다 세금을 더 떼는 국가는 높은 기준으로 추가 공제가 없고 낮은 국가는 추가로 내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십사 퍼센트라고 했었죠. 미국은 십오 퍼센트, 그리고 프랑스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배당 소득세를 추가로 부담할 것은 없는데요. 반대로 그보다 낮은 곳에서 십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만 공제했다면 추가 사 퍼센트를 내야 하는 방식입니다. 유럽 명품주들도 배당금을 꾸준히 성장시키기는 하는데요. 성과가 나날이 좋아지니까 당연하겠죠. 다만 높은 배당소득세와 배당률 자체만 보면 현재로서 배당적으로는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이티에프에 또 하나 취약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시가총액입니다. 백삼십오억 밖에 안 되는데요. 비주류 이티에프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가총액이 낮아도 너무 낮습니다. 그럼 문제는 거래량의 문제와 크게 매수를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생기는데요. 제가 서두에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로 가방을 사기보다 이 명품 주식을 사보자고 했었죠. 그렇게 금액을 소액으로 타겟팅한 이유가 바로 이 시가총액 때문입니다. 보수도 영 점 육 퍼센트로 생각보다 높은 편이죠. 사실 보수가 높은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유럽이라는 대중적이지 않은 곳에서 주식을 매매하기에 일정 부분 납득이 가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물론 이거는 만약에 시가총액이 점점 커진다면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또 한 가지는 변동성이 심하다는 것인데요. 주가 차트를 보면 파도가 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명품 주식들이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 보면 희극인데요. 그리고 최근 저렇게 주가가 안 좋은 건 루이비통과 키링, 그리고 버버리 때문이겠죠. 하지만 잘 파도에 올라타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도 수익을 얻고 나왔었는데요. 스윙 투자로 조금씩 투자하면서 괜찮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변동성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결국 우상향을 해갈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주식이라면 그 안에서 추가적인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큰 금액은 배제하면서 스윙 투자로 계속 잘라먹는 전략이 유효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티에프와 수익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물론 나스닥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어, 코덱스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와는 비슷한 수익입니다. 순수 주가 수익만 보면 코미커보다도 월등히 높긴 하죠. 바닥으로 조정을 줄 때 들어가서 위로 쏠 때 나온다는 컨셉으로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게 싫고 한번 직접 투자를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르메스 추천드립니다. 차트가 나스닥 뺨치는 차트인데요. 부진이 있을 수 없는 명품계의 명품입니다. 어중간한 명품이 아니기에 전세계 넘버원이기에 항상 수요가 넘쳐납니다. 게다가 이건 경기도 안 타죠. 경기가 좋든 나쁘든 에르메스를 사고자 하는 사람들은 경기를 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티셔츠 하나에 백만 원짜리인 브랜드를 사는 사람들이 경기에 민감할까요? 관계가 없겠죠. 애초에 고객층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꾸준한 주가 우상향을 그릴 수 있겠죠. 마무리입니다. 오늘의 목적은 사실 미국 투자 일변도인 저조차도 한 번쯤은 옆을 바라보기 위함에 조금 생소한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세상엔 다양한 투자처가 널려 있습니다. 미국 투자가 정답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럼에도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위해서 한 번쯤 주변을 둘러볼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유럽 주식 시장이 비주류지만 비주류 속에서 주류를 찾아보고자 함인데요. 이런 곳에 누구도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저는 명품을 사는 것 자체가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좋아하면 살 수 있죠. 빚내서 사는 것이 아니라면요. 하지만 발상을 전환해보면 명품은 빚내서 사는 사람들도 즐비하겠죠. 그만큼 희소성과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 이 회사들의 가치를 한 번쯤 생각해볼 필요는 있는 것입니다. 내가 평소 사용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쯤 가치를 생각해보고 그것을 구현하는 회사들을 알아보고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보고자 이 이티에프를 소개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